언론 기사를 보면 기업들이 점점 노동력 부족 해소 방안으로 신중년층을 주목하고 있다고 나옵니다. 중앙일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 일자 기사를 보면 노동인구 퇴거 은퇴와 청년층 감소, 취업시장에서 중장년층 주목이라는 기사가 있습니다. 노동력 부족 해소 방안으로 전체 인구의 사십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전통적 가치를 중요시하는 중장년층을 주목하고 있습니다. 케이티, 현대엘리베이터, 에스케이에코플랜트 등과 같은 다수의 기업들이 신중년을 재고용 중에 있습니다. 한국경제인협회 구전경련 중소기업협력센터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채용 계획이 있는 중소 중견기업 열 곳 중 일곱 곳이 중장년층을 채용할 계획이 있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중장년층 채용 이유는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가 삼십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올워크의 기업 회원 대상 자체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신중년 인력 채용 시 선호하는 채용 분야로는 기술직이 오십육 점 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고 그 뒤로 관리직, 영업직, 기능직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신중년을 채용하는 이유로는 일 위가 이십 대, 삼십 대를 채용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소통 가능하고 디지털 문화에 익숙한 오십 대를 채용하고 싶어서가 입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오십 대 대표이사와 이십 대 신입사원과 소통이 어렵고 심하면 다른 문화에 있다고 생각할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설문조사가 나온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이십 대, 삼십 대의 잦은 퇴사로 인해 업무의 연속성 저하를 둘 수 있습니다. 코스닥 기업 로봇 업체인 T사는 오산에 위치하여 있으며 백오십여 명의 종업원이 있으며 시가총액은 천삼백억입니다. 올워크에 사십 대 이상의 경력 단절 여성 열 명의 채용 의뢰가 왔습니다. 그 이유를 물어보니 이십 대, 삼십 대 채용이 어렵고 이십 대, 삼십 대 직원들의 잦은 퇴사로 인해 업무의 연속성과 효율성의 저하가 문제가 되고 이십 대, 삼십 대 젊은 친구들보다 사십 대 이상의 분들이 더 근면 성실하다고 하였습니다. 또한 이십 대, 삼십 대와의 젊은 친구들과의 소통의 어려움을 얘기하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올워크의 프리미엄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